이번 주 일요일 샤타포스가 예고가 됐습니다. 최근 샤타포스가 일월이었는데 이렇게 두 달도 안 돼서 샤타를 다시 여는 건 정말 이례적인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네임 옥션 마감, 그리고 사냥 이벤트 아즈모스로 인해 매소값이 나락을 가자 급한 불을 끄기 위한 운영진의 대처로 보이는데요. 게임 상황이 그닥 안정적이진 않은 느낌이라 불안 요소는 남아있습니다만 뭐 어쩌겠습니까. 게임 경제는 운영진들이 해결해야지 유저가 어쩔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요. 저희는 곧 있을 이벤트를 잘 활용해서 이득을 최대한 챙기는 것에 집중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샤타포스 때 어떻게 해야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포 구매하기입니다. 샤타포스나 미라클 같은 매수 소모 이벤트가 열리면 매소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매포값이 저렴해집니다. 요즘엔 썬데이 몸파 일곱 판, 아즈모스 주화, 하이마운틴과 앵글러 컴퍼니 등 매포를 안 쓰고 싶어도 써야 하는 상황이고, 그렇기에 매포가 저렴할 때 많이 쟁여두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이 매포 시세는 이벤트 당일엔 오히려 떨어지거나 이벤트 끝나고 나서 더 오르는 등 변동이 심한 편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안 되는 경우를 저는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에 시세를 쭉 지켜보다가 본인이 적당히 올랐다고 생각하는 시점에 바꿔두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이때는 예를 들어 본인이 삼십억 매소치를 바꿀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십억 매소치를 우선 사놓은 다음 상황을 지켜보다가 나머지 십억 매소치를 구매하는 분할 구매 방식을 추천하겠습니다. 매포값이 워낙 시간차에 따른 변동이 심하고 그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매포 구매 시 항상 분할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비 직작하기입니다. 저는 일곱 개의 캐릭터를 키우면서 여러 번 스타포스 이벤트를 참가해 봤는데요. 하면서 내린 결론은 십칠 성이 정말 압도적 가성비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십팔 성부터는 편차가 정말 심합니다. 억까 몇 번 당하면 피눈물 날 정도로요. 곱게 경매장에서 사 먹을 걸 하는 후회를 꽤 많이 했었습니다. 본인 장신구나 방어구 윗잠이 삼십 퍼센트여서 십팔 성은 찍어야 한다, 이런 거 아니라면 웬만해선 십칠 성 주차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십팔 성까지는 그래도 어떻게든 하고 싶은데 뭐 어떻게 안 될까요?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경우에는 그나마 노작값이 저렴하고 강화 비용이 낮은 여명, 보장, 카루타 정도는 도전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다른 장비류는 사먹거나 십칠 성 주차를 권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경매장에서 저렴하게 올라오는 템 구매하기입니다. 모든 사람이 강화를 멈춰야 할 때 멈추고 십팔 성 이상 템은 무조건 사먹는 등 현명하게 게임을 하면 행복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십칠 성에서 한 번만 성공하면 십팔 성인데 이십일 성에서 한 번만 성공하면 이십이 성인데 이십일 성 쓰는 건 게이 아닌가요? 이런 생각과 인식이 사람을 정말 미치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강화를 시도했다가 성공하면 다행인데 실패하고 메소를 탕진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다가 소위 템을 던진다고 하죠. 메소가 급하니까 가지고 있던 템을 정말 싼 가격에 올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여러분이 경매장을 지켜보다가 이런 템을 구매하는 것도 이벤트 때 이득 보는 하나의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던지는 템뿐만 아니라 샤타포스 이후에 별 달린 템들의 매물이 많아지면서 시세가 전체적으로 저렴해지는 경향이 있어서요. 스타포스에 메소 안 쓰고 경매장 보면서 사먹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정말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현재 부캐로 키우고 있는 썬콜에게 끼워줄 템을 사거나 금의 템 싸게 올라오는 걸 구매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번외로 골드주화 메소로 교환하기가 있습니다. 이건 샤타포스 전에 해야 할 일인데요. 최근 주화값이 연일 상승 곡선을 그렸었는데 현재는 일요일 샤타포스가 예고가 되기도 했고 이제 삼월 초가 되는지라 메소값이 올라가고 주화는 다시 하락세를 탈 수순입니다. 최대한 빨리 주화 수급이 가능한 마일리지 샵, 아즈모스 협곡, 에픽 던전 두 종류 등에서 주화를 모두 모아주고 메소와 교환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주화 시세 변동 반영 시기는 매일 오전 열 시니까 그 전까지 꼭 교환을 해주세요. 여기까지 샤타포스를 현명하게 즐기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가 말한 것을 제외하고도 여러분만의 방식이 있거나 계획이 있을 텐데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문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모두 현명하게 이득 보면서 이벤트 즐기길 바라겠습니다.